마지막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를 먹었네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이제 빛나는 버블 슈즈, 예, 빛나는 버블 슈즈를 선택하겠습니다. 또 구매를 할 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픽업권 하나 받고, 어, 뭐야, 벌써 두 개, 그럼 세 개입니다. 구매해야 되겠는데요. 영빛이 많아요. 네, 영빛을 좀 팔아보려고 하니까 하나, 야, 저게 무조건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픽업권이에요. 아직 열두 개 이번에 먹을 것 같아요. 이벤트 때. 어휴, 고마워요. 자건 역시. 자, 지금 현재 일곱 개짜리입니다. 이제 여덟 개. 자, 여덟 개. 음. 제 생각에는 히든 상점 이거 한 번 더 열릴 것 같은데, 느낌이. 두 번째 히든 상점. 자, 이제 그러면 별사탕 하나 까볼게요. 야, 이번 이게 문제예요. 이번에 너무 빛이 난다니까요. 이봐요. 그래서, 음. 자, 높은 거는 건데. 두 개. 자, 일단은 다이아 이거 세 번 쓰고, 한 번. 음.
방금 모마 하다 왔는데 스타운이 한번도 안 터짐.
몇 번 하셨길래 스타운이 안 터지셨어요? 두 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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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반이 더 잘 나오네. 자, 일반으로 열 번 한번 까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반 하지 맙시다. 음. 그냥 합시다, 그냥. 그냥이 나아.
자, 갑니다. 빛나지만 마라. 아, 이거 빛나니까 문제예요. 하나, 둘, 셋.
한 판 쓰면 제가 파산을 했어도 근데 스타운 안 터진 거 뭐죠?
야, 잘 나온다. 자, 하나, 둘, 셋. 삼십만 골드.
이 정도면 모마할 때 복귀했는데 다시 접을 듯.
<laughs> 모마 복귀하시면, 어, 잠시만. 나 카드 깠어요? 잠시만, 잠시만. 패키지 볼게. 아, 이 말이셨구나. 나 카, 행템 까야 되는데 카드 깠구나. 아, 방금 지금 채팅 보고 있는데 누가 그랬어요? 카드인데? 이 빛나지만 마라. 채권장이랑 음, 그 와중에 하나 나온 거 봐요. 그죠? 하나, 둘, 셋. 아, 아까 전에 그거 뭐예요? 패키지 있었으면 뭔가 먹을 수도 있었는데. 자, 건배. 이번에 십 종에서 건배가 잘 나오네요. 아, 좀 애매한 게임 많은데 정펀은 정말 오래 가는 게임이라서 제가 하는 겁니다. 저기 지금 방금 전에 그 버블 슈즈는 정말 저격 안 할 거예요. 근데 정펀은 제가 봤을 때 좀 애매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오십 퍼센트 확률과 육십 퍼센트 확률 차이가 좀 나거든요. 그러니까 성장을 했을 경우에 한 번 실패했을 경우, 그러니까 철반을 뺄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저는 정펀에 일부러 그래서 정펀 가는 겁니다. 직장펀. 네. 야, 언제적 유타운이 지금 나오고 난리예요. 네, 신행템 나왔습니다. 신행템은요, 빛나는 버블 슈즈와 그리고 빛나는 정펀. 정펀이 안 그래도 지금 거의 최상 행템인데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됐다. 아, 유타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펀 자체를 놓칠 수가 없어요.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육십 퍼센트로 시작했을 때랑 그리고 칠십 퍼센트로 시작, 아, 오십 퍼센트로 시작했을 때랑은 정말 차원이 틀려요. 그래서 정펀은 제 생각에는 오래 가는 템은 맞아요. 와. 근데 빛나는 시리즈 멘탈이 망가지는 게, 자, 십 종입니다. 베스트 육 종이네요. 여기에서는요, 파증, 커마코, 역트, 기부, 고의전, 각대고. 자, 베스트 육 종입니다.
아니요, 안 나와요. 여기는 아무리 나와봤자, 예, 이거 뭐 전자, 아니, 먹기 힘들어요. 카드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운이 좋아야 돼요. 기가북. 자, 이번에는 행템. 야, 아쉽다. 아까 전에 이거 했었으면은 그래도, 어, 네 개만 더 먹으면 됐었는데. 어, 잠시만. 오, 야야야야야야. 이렇게 되면은 픽업권 하나 더, 접속 보장 하나 주고, 건강비 먹고. 자, 삼 종 픽업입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빛나는 정펀, 빛나는 버블슈즈, 그리고, 어, 알곰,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한 개 나와요. 이번 이벤트 진짜 창렬이에요. 네, 진짜 창렬입니다. 힘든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축구 천 개짜리 써도 안 나오는 게 있대요. 야, 어? 야, 이 알곰 그거 쓰면 좋겠다. 야, 이 알곰, 오, 야, 루시아 쓰면 좋겠네요. 올림픽 개최 시 이거 좋거든요. 이거 풀강시켜가지고 알곰 전용으로 그거 해변에, 이거 뭐예요, 루시아 쓰면 되겠다. 는 이십사 일까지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오늘이 이십 일 아마 충분히 접보 하나 주고, 그리고 골드, 어, 저희가 골드 패키지를 하나도 안 쓰고. 자, 칠 종 뽑기권에서 제가 빛나는 버블 슈즈를 뽑은 이유는 바로 별사탕 슈퍼 부법에서 짜잔! 이렇게 정펀이 나왔습니다. 빛나는 정펀. 그러니까, 어, 선택 큐브에서는요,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네, 버블 슈즈를 고르면 되는 거죠. 자, 스물아홉 개 행템 픽업권 하나만 더 얻게 되면 저는 칠 종 선택 큐브를 깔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오, 팔십만 골드를 썼기 때문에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를 먹었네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이제 빛나는 버블 슈즈, 예, 빛나는 버블 슈즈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영빛이 세 개 있는데 보조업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택 큐브를 까게 되면 픽업권 열 장을 주게 되고, 아마 릴레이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도전해라 이런 느낌으로 한 열 개를 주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남은 걸로 십 종 뽑기권 그리고 베스트 육 종 뽑기권 이거 한번 마저 뽑아보겠습니다. 음, 땅 부자가 많이 나오고 드론, 거기에다가 생각보다는 좋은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베스트 육 종 같은 경우도 골점슈, 음, 일단 보조업을 바꿔볼 건데, 음, 저는 천직과 공방 같은 것보다는요, 그냥 다른 보조업이었으면 좋겠어요. 남은 스영빛은 세 개. 일단 빛나는 버블슈즈 먼저 보조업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영빛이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좀 좋은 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첫 번째는 독방. 음, 아니야, 아니야. 자, 두 번째. 오, 이십 신양수 나쁘지 않아요. 오, 서포터에 쓰는 보조. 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자, 일단 합성을 해주고요. 여기서 바로 나오면 좋겠는데, 에이, 그럴 리는 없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남은 스양빛 하나로 어, 보조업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파산형 행템이기 때문에 파산형 보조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야지 다른 행템과의 시너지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자, 보조업은 무엇이 나올 것인가? 오, 힘내 땅 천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딱인데요. <laughs> 자, 이번 이벤트도 다들 힘내시고요. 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